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슈퍼셀의 신작 전략게임 클래시 미니. 아, 클래시 미니라는 <laughs> 게임이고요. 살짝 게임이 좀 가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벌써부터 미니가 들어갔잖아. 네, 뭐 어쨌든 쌉소리였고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요 게임 여러분들 아직 한국에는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해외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진행이 된다는 점 알아주시고, 그리고 한국에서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다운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게임은 클래시 미니의 게임 보드란다. 요거 캐릭터 보이지? 요게 너의 히어로야. 굉장히 중요한 유닛이거든. 자, 이번에는 유닛을 소환해보자. 뿅. 아, 좋아요. 오, 클래시 게임이 시작됐다. 오, 훈련용 나무 더미가 공격을 하네. <laughs> 오케이, 나이스. 바로 클리어 해줬습니다. 깃발을 하나 얻었다. 오, 이번에 세 마리가 나왔어요. 오, 이번에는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어요. 이거를 끌고 다시 여기다 놔주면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아, 똑같은 유닛을 같은 자리에다 놓으니까 업그레이드가 되나보다. 좋네요. 쩌 치어. 좋아 좋아. 내 보스 몬스터 죽겠는데? 하지만 이겼다. 나이스. 깃발 두 개를 얻었다. 이번 5마리야. 더미가 5마리. 저도 더미가 있네요. 그럼 바로 한번 더미를 소환을 해볼까? 새로 고침. 아, 새로 고침을 누르면 새로운 유닛이 나오는구나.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유닛이 나오면 새로 고침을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친구를 여기다가 소환을 해볼게요. 자, 창을 들고 있는 고블린, 창블린. 오, 자, 이 창블린은 거대한 창을 던진다고 합니다. 던져봐. 한 방에 보내버리네. 와우. 아, 좋습니다. 강력해요. 자, 총 3번의 배틀에서 이기면은 최종 승리가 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제가 3번 다 이겼죠. 바로 승리. 아, 뭐야. 자, 당신의 메인 캐릭터를 뽑아주세요. Barbarian King, Archer Queen, Shield Mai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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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barian King, Iron First, Super. 그러니까 이 친구는 주위에 있는 아군들에게 공격력을 높여주는 버프를 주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얘는 공격을 하는 애네. 딜러 영웅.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들고 있으니까 딱 봐도 쉴드를 해주는 영웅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탱커죠. 자, 그러면 버프를 해주면서 공격을 들어가는 근접 공격이냐, 원거리 공격이냐, 아니면 쉴드냐, 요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라고 하거든요. 저는 원거리 딜러로 가겠습니다. 아처퀸! 아처퀸으로 갈게요.
좋아. 보상을 받아줄게요. 500원. 다음. 샤이닝 블레이드 미니 페카. 저는 근데 클래시 로얄인가? 그걸 안 해가지고 정확히 어떤 캐릭터들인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 너는 누구냐? 힐링 레인저. 헝, 아처퀸. 가자. 메가 나이트. 초반에 카드를 많이 주는구만. 오케이, 스켈레톤. 오케이, 창블린. 또 있어? 감사합니다. Wizard 레벨업도 시켜줬어요. 당신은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자, 퀘스트를 완료해야 하면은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 퀘스트를 클리어를 해봅시다. 자, 캐릭터를 눌러서 바꿔줍니다. 잘했어요. 퀘스트 보상 받아갔어요. <laughs> 약간 애기가 된 느낌? 응애, 나 애기 밍모. <laughs> 자, 듀얼 모드 가볼까요? Let's go! <laughs> Duel! 자, 아처퀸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자, 원딜이니까 좀 뒤쪽에다 놓고 미니 페카 단단해 보이는데 이 친구를 앞에다 놔볼까? 자, 그 다음에 창고블린. 자, 1열. 중앙에 1열로 할게요. 왜냐면 상대 아처가 중앙에 있으니까. 어? 없네요. 안돼! 창 잘못 던졌어. 아, 근데 상대방이 뭔가 소환을 안 했다. 가볍게 처치. 자, 첫 번째 깃발은 제가 가져옵니다. 자, 라운드 2. 아, 이렇게 상대방이 깔았던 위치를 알 수가 있구나. 아, 자, 지금 엘릭서에 맞게끔 소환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다양하게 한번 소환을 해보자. 자, 얘도 한번 소환을 해보고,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다 소환해볼게요. Go! 클래시! 아, 센터에 저기 있다. 창 던지기! 야! <laughs> 러브샷. 사이좋게 둘 다 갔고요. 좋아, 좋아. 와, 아처퀸 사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야, 이 친구 이거 땅바닥을 쳐서 airborne을 해주네. 나이스. 좋은 친구구만. 좋아. 자, 이렇게 캐릭터를 합치면은 레벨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럼 하수야. 왜 하수? 어? 저 하수였습니다. 네. 합쳐서 레벨업을 시켜주고요. 똑같은 캐릭터를 두 마리로 올릴 순 없네요. 살짝 아쉽습니다. 자, 왼쪽에다가 아처퀸이 여기 있었으니까. 아, 아처퀸 또 여기 있다. 받아라! <laughs> 아, 아처퀸 바로 날려버리기. 아, airborne 좋구요. 나이스 나이스. 자, 화살 던지자, 화살 던지자. 아, 좋습니다. 가볍게 첫 번째 게임 승리. 근데 아마 첫 번째 게임이니까 튜토리얼일 거예요. AI일 겁니다. 어렵지 않네요. Victory. Level up. 훌륭한 승리였습니다. 자, 이제 알아서 하세요. 네, 알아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듀얼 모드. 자, 이제부터는 유저일 확률이 좀 높죠? 메트로 버스님. 아, 일단 패 좋습니다. 창블린에다가 메가나이트 놓을 수 있죠. 자, 아마 센터에 탱커가 있을 거거든. 창블린으로 탱커 날려버리기 전략. 간다.
아, nice! One shot one콤. 뭐야? 저게 왜 one shot이 안 나지? 아, 내가 모르는 게 좀 있나? 데미지가 있나? 자, 어쨌든 배치는 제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자, 이건 질 수가 없는 배치. 가자! 야, 근데 나 왜 아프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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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헉! 약간 저 친구가 방어하면서 뭔가 데미지를 반사시키는 게 있나 보다. 홀리 몰리 무섭고요. 상대방 스킬 썼죠? 아니, 공격 반사 저거. <laughs> 아니, 저거 캐릭터가 너무 사기인데요? 나도 저거 할걸. 야, 저게 뭐야? 아, 이 광부가 앞에 저기 있는데도 뒤로 오네. 무조건 맨 뒤로 오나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방법 알았끄. 자, 이거는 솔직히 지면 안 되죠? 아니, 이것도 질 뻔했어. 아니, 이건 지면 안 되지. 좀 약간 캐릭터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아직 해볼만 하죠. 자, 일단 힐러가 계속 잘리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 우선은 요렇게 해서 얘를 여기 날려버리고 미니 페카를 여기다 놓는다? 나쁘지 않아. 오케이. 여기서 얘를 날려버려. 얘가 좀 힘들어. 그렇지. 날려버려! 아, 한 방에 안 죽네. 야, 그래도 일단 날렸고. 뭐야, 내가 궁극기 못 썼다. 자, 아니 공격 반사 미치겠네 진짜. <laughs> 자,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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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처퀸 안 좋은데요 여러분들? 아처퀸 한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히어로 미니 이렇게 있어요. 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다 얻으면은 다 쓸 수 있나봐. 한 게임에. 오, 좋은데? 근데 그러면은 나중에 막 카드 많아지면 어떡해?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구나. 오케이, 확인. 아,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일단 탱커는 미니 페카하고 얘네 둘이면 될 것 같고, 창고블린 써주고, 힐러가 좀 애매한데 나도 법사 넣을래. 법사 마나 2밖에 안 들어가네? 뭐야, 왜 이렇게 싸? 이런 법사가 좋지. 가보자. 어? 좋아, 같은 아처다. 이거 지면 솔직히 여러분들 할 말 없는 거예요. 인지용? 자, 사람의 심리는 무조건 센터지. 자, 센터에 적이 있을 것이다. 아, 좋아요. 일단 맞췄고요. 나이스. 창댐 진짜 세죠. 그렇지. 나 지는 거 아니지? 아처 스킬! 촤! 촤! 인지용? 탱커가 없었기 때문에 졌습니다. 자, 나왔네요. 오케이, 가자. 창블린 데미지 강화. 요거는 자, 상대방 창블린이 맨 왼쪽에 있었죠? 아마 또 맨 왼쪽에 놓진 않을 거야. 이쪽에다 놓는다. 간다! 아, 또 왼쪽에다 놓다니. 하지만 상대 미니 페카도 날려버렸고. 간다, 내려찍기! 그렇지! 자, 가자. 이거는 이긴 것 같은데? 아, 나이스 나이스.
법사 스플래시가 좋네요. 이거 무조건 많이 설치하는 게 최고인데요, 여러분들. 자, 창블린이 또 왼쪽에 있을 거야. 아, <laughs> 피했지롱. <laughs> 오케이, 날려버려. 야, 가자. 오, 오, 오. 좋아. 자, 궁극기 한 번만 쓰면 돼. 아, 못 썼다. 하지만 상대방도 못 썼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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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던지기! 창 나. 아슬아슬합니다. Good, victory. 오, 오. 이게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거? 게임 모드에다 쓰는 럼블. 럼블은 뭐야? 럼블 한번 해볼게요. 어? 8명이서 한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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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갑자기 8명이서 해? 이거 창블린. 오케이. 자, 맨 구석에 배치하고 센터에다가 무조건 얘는 센터에다 놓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안전자산. 나이스. 마법사 날려버려. 아, <laughs> 마법사 한 방에 날려버렸고. 응, 수고. 완벽한 승리. 이렇게 8명에서 경쟁을 하는구나. 야, 한 번 지면 끝나는 거야? 헐랭키. 자, 일단 이겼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토너먼트 대결인 것 같고요. 자, 이제 이긴 사람들끼리 또 대결. 완전 새로운 캐릭터인데? 자, 일단은 물량이 최고야, 그죠? 자, 상대방 구석을 좋아하네요. 그럼 저도 구석으로 가는 전략. 그리고 얘를, 이거 살짝 앞으로 하려고 했는데 괜찮습니다. 그렇지, 상대방 구석을 좋아하지. 이럴 줄 알았지. 일단 창 날리는 거 잘 좋았는데, 내려찍기, 내려찍기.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Good. 좋아. 상대방의 이전 배치를 보면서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을 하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자, 2연승이고요. 자, 근데 제가 어쨌든 2승을 했기 때문에, 세미파이널. 오, 일단 2승을 하면은 일단 오, 기회를 딴 거구나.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는 창블린. 그리고 후반이기 때문에 얘 레벨업 한번 시켜줘야 돼요. 궁을 한번 써야 됩니다. 써야 되고, 상대방 광부 없죠? 구석에다 놓고요. 가자. 오케이, 매직아처 맞았다. 받아라. 오케이, 매직아처. 거기다가 법사 범위들. 우후! 야, 이건 아무리 쉴드를 들고 와도 막을 수가 없죠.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에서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다음 판 진출 들어갑니다.
Grand final 차즈. 결국엔 너가 올라왔구나, 바바리안 킹. 자, 여기서는 골고루 레벨업 시켜주는 게 중요하겠죠? 골고루 레벨 다 시켜주고. 오케이. 자, 법사한테 맞으면 안됩니다, 범위들을. 오케이, 오케이. 아, 창 빗나갔다. 자, 하지만 상대방 법사 범위들에 많이 맞고요. 자, 오케이. 이거 뚫렸죠? 상대방 나 법사 있는 거 몰랐니? 그럼 혼나야지. <laughs> 나 법사 있는 거 몰랐으면 혼나야지. 오케이. 오, 법사가 최고입니다. 아, 챔피언! 아, 이걸 또 챔피언을 따버리네. 트로피 10개랑 골드 12원. 아, 오, 트로피가 25개가 돼가지고 어쨌든 뭐 티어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실버, 골드, 다이아, 마스터, 아, grand master, <laughs> legendary. 트로피가 1200까지 있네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본 게임 클래시 미니 즐겨봤는데요. 게임이 머리를 많이 써야 되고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심리를 우선적으로 파악하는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 전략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나이 밍마.